자, 우리 엔켐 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십이월 팔일 월요일, 오늘로써 이제 십이월 이 주차도 시작이 됐습니다. 그 첫 번째 거래일 월요일, 오늘 정규장 종가 기준으로 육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지금 이 칠만 원보다도 아래로 주저앉아 있는 지금 이 위치 자체가 사실, 어, 주주분들 굉장히 답답함이 좀 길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제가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시각이 오후 네 시 오십육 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넥스트레이드 대체거래소죠. 애프터장에서 아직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간인데, 어, 아직까지도 지금 칠만 원 위쪽으로 회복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뭐 주주분들 뭐 영상 시청하신 시간대들은 다들 다르시겠지만, 어, 굉장히 좀 답답하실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사실 오늘 영상에서 드리고자 하는 말이 좀 정확하기 때문에 오늘 좀 이제 제대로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는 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대체거래소 차트인데 이게 아랫꼬리를 좀 심하게 달았죠, 여러분들. 이 아랫꼬리가 뭐냐면 오늘 하루 종일 장을 지켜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갭하락으로 주가를 빼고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빼고 시작을 해가지고 시가 자체가 오전 아홉 시 정규장 시가 자체가 육만 오천오백 원이었고 마감 자체를 위쪽에서 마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 아랫꼬리는 사실상 양봉이 맞다. 뭐 제가 이제 요런 언급들을 좀 드리는데 이제 요걸 가지고 만족을 하자라는 게 아니고 실제 오늘 정규장 캔들 보시면 빨간 캔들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시가가 좀 아래쪽으로 낮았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주말에 나왔었던 이거 이제 또, 어, 전환사채 또 발행한다고 하니까 이게 지금 엔켐이 전환사채 얘기가 너무 사실 많이 엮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환사채가 무조건적으로 사실 안 좋은 건 아닌데 이게 기업이 뭔가 사업을 할 때 자꾸 돈을 빌려서 하려고 하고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좋은 평가를 못 받게 되는 경우들이 또 굉장히 많아요. 근데 또 한창 지금 이차전지 섹터 전반적으로 좀 분위기 살아나고 하고 있는 그런 와중인데 또 돈 빌린다고 하니까 이게 좀 긍정적으로 반영이 안 된 모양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작하자마자 분봉 보시면 시작하자마자 정규장에서 이렇게 대-, 이제 갭하락으로 빼놓고 시작을 했었고 회복을 하고 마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만큼에 대한 차트가 고스란히 뭐 갭하락 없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었다라고 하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쯤에서 이렇게 마감을 했을 텐데 이게 여기 있다 보니까 지금 이 회복에 대한 불씨가 지금 조금 늦어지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정규장 마감하고 나서 대체거래소 시간에 어 좀 자리에 앉은 거고요. 단순히 여러분 엔켐 믿으셔도 됩니다 뭐 이런 얘기 하려는 게 아니고 오늘 사실 이차전지 섹터에 전반적으로 수급이 엄청 잘 들어왔잖아요. 근데 그런 날 우리만 못 갔다 보니까 엔켐 주주분들이 유난히 답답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전환사채 이거 이야기가 더 부정적으로 해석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또 사실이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엄청나게 답답하실 수밖에 없는 시간이 맞고, 요럴 때일수록 사실 수급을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는데 기관기 투자자들도 사실 최근 들어서는 잘 들어오고 있고 오늘은 또 외국인들이 담았고 개인들만 또 도망치는 그런 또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놓고서 제가 크게 의미부여를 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사실 엔켐에 대한 회복 불씨는 공식적인 발표 전까지는 사실 조금 이게 좀 늦어지고 있는 것 자체는 맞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 아래 꼬리에 대한 해석에 대한 부분도 조금 언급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엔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코스닥이죠. 코스닥. 그러니까 코스닥 종목인데 이게 이제 정부에서 코스닥 부양책 내용 관련해서 좀 기대감이 굉장히 또 부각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차전지 섹터가 전반적으로 올라온 것 자체가 뭐 엘지엔솔 수주건도 하나 있긴 한데 이거 제가 오늘 뒤편에서 또 말씀을 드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엘지엔솔이 중국 제치고 벤츠랑 이 조 계약했다고 해가지고 공급계약 공시가 오늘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요것 때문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도 오늘 좀 많이 올라왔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이차전지 다 올라왔는데 어쨌든 우리만 못 갔다 보니까 좀 답답한 부분들을 먼저 언급을 드렸는데, 사실 오늘 에코프로가 가장 강하게 움직인 것 자체가 이 코스닥 부양책 있죠. 요거에 대한 영향이 지금 굉장히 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것도 이제 뭐 지난 주말에 나왔었던 보도인데 역대급 코스닥 부양책이라고 해가지고 코스닥 부양책 이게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번 주 중이면은 조금 가닥이 쓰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 거 생기면 엔켐도 일단 단기적으로라도 회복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위치 자체가 지난번에 회계정정 이슈 이후에 이제 씨에이티엘 공급계약건 보도 나왔었죠. 그러니까 공식 발표 있기 전까지 다시 한번 좀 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그런 흐름인 거니까 아직까지 엔켐 주주분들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늘 엘지엔솔 벤츠 수주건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뭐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뭐 어쨌든 이제 벤츠랑 공급 계약을 했는데 원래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우리 엔켐의 고객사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요런 게 나오면은 엔켐이 원래 수혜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주가가 좀 올라가 줘야 돼요. 근데 오늘 반영이 안 된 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주말에 나왔었던 요 보도 때문에 있는 것 같고 좀 그런 것들이 사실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그 일부러 말씀을 좀 드린 거고, 추가적으로 오늘 엔켐 뭐 또 보도 이제 호재 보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좀 생략을 하고 넘어가지만, 이게 유럽에서 뭐 탄소 배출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데이터상으로 뭐 어떤 것들이 반영될지가 어떻게 기, 어떤 기대감들이 반영되는지가 원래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뭐 지금 성공적으로 또 잘 이루어지고 있기도 하고 엔켐이 또 유럽에 생산기지가 또 이미 설비가 갖춰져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게 많은데 이게 뭔가 이게 수급 자체가 아직 우선순위가 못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 엘지엔솔 관련해가지고 뭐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 생산지가 이번에 폴란드 공장이죠. 폴란드 공장. 이 폴란드 공장으로 원래 엮여 있으면은 엔켐도 수혜를 원래는 받아야 돼요. 근데 일단적으로 돈이 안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이제 주주분들께서 몰입을 좀 못 하실 수는 있지만, 이 폴란드 공장 이야기를 하는 이유 자체가 우리 지난번에 이제 씨에이티엘 건 있죠. 요거, 요게 아직 우리가 공식적인 발표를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뭐 어쨌든 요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이때에서도 여기 내용에 나왔었던 게 뭐냐면 이 씨에이티엘이 헝가리 쪽에서 한다고 하니까 우리 엔켐이 헝가리에 이제 생산 설비를 갖춰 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 밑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씨에이티엘이 지금 추진 중인 해외 공장 자체가 지금 여기 헝가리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얘기를 왜 하냐면 중요한 건 이제 폴란드예요. 폴란드. 여기 아래 여기도 적혀 있는데 엔켐이 이제 헝가리에도 생산 설비를 돌리고 있는 것도 맞는데 폴란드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폴란드 얘기가 나온 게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엔솔이잖아요. 엔솔. 그러니까 원래 이거 나오면은 원래는 엔켐도 반영이 되기는 해야 돼요. 그거는 맞기는 해요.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고. 근데 반영이 안 되고 있는 게 오늘 갭하락 부분 때문에 조금 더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분봉을 그래서 일부러 보여드린 거거든요. 이게 이렇게 빼놓고 시작만 안 했었어도 주가 자체가 여기서 마감하지는 않았을 텐데 이 칠만 원이라는 선 자체에서 계속해서 좀 답답구리하게 좀 돌아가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에코프로 얘기도 제가 한다고 한 이유가 엔켐도 어쨌든 이제 코스닥이기 때문에 이 기대가 같이 반영이 되게 되면 출발은 할 건데 뭐 씨에이티엘 내용도 마찬가지고 지금 엔솔 내용도 마찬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이 배터리 셀 기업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엔켐도 반응이 좀 있기는 할 거거든요. 근데 자꾸 씨비 얘기가 붙다 보니까 이게 좀 원활하게 적극적으로 굵직굵직하게 거래대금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이거 들어오기 전까지는 엔켐 주주분들 좀 약간은 대기가 좀 필요하신 상황이라는 거 현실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추가적으로 이거 에코프로 얘기를 한 것도 원래 지난주부터 어느 정도 좀 예견이 되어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사실 리튬 가격 때문에 원래부터 좀 움직이던 게 있었는데 제가 이제 지난주 이제 그때 목요일이었거든요. 목요일. 이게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 사일 목요일이 여러분들 지난주 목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목요일 날 이게 지금 우리 엔켐이 못 움직이는 것도 마찬가지인 게 로봇이랑 바이오랑 이차전지랑 얘네들이 로봇 애들이 갈 때 얘네들이 막 못 가요. 그리고 반대로 뭐 바이오가 갈 때 얘네들이 막 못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순환매 패턴을 반복을 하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계속해서 리튬 시세라든지 방금 전에 우리 엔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리튬 가격도 올라오고 있고, 그럼 엔켐도 사실 turnaround 신호 켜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는 지금 사실 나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증권가에서도 이차전지 섹터 조정 오게 되면 매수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게다가 지금 계속 오늘 하루 종일 언급드리고 있죠. 코스닥 부양책. 이렇게 되게 되면은 코스닥 시총 상위에 있는 애들 중에서 이차전지 애들이 움직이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보시게 되면 어차피 이제 알테오젠이 일인데 얘네 뭐 코스피로 이전 상장한다고 하죠. 그리고 어차피 바이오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코프로 형제가 코스닥 대장이에요. 그러니까 에, 에, 일단은 엔켐 주주분들도 어차피 엔켐을 들고 가실 거라면 어, 뭐 지금 당장 팔아놓을 게 아니라고 하면 옆집에서 사실 요런 것들은 갖고 가야 돼요. 왜냐 이차전지 수급이 다시 붙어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오늘 요 얘기를 하는 이유는 중요한 거는 진짜 이번 주입니다. 제가, 제가 지난주에 십이월 사일 날 보내놨었던 게 지금 에코프로였던 것처럼 에코프로를 지난주 수요일 날에 미리 조금 진입을 해놓으셔라고 언급을 드렸었던 게 구만 이천오백 원이거든요. 그게 지금 여기인데 십이월 사일 기준으로 여기잖아요. 여기 구만 이천오백 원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인데 그날 기준으로 아침에 보내드렸었어요. 아침에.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 사일 날, 십이월 사일 날 오전 열 시 기준으로 그 전까지 이렇게 올라왔었다가 그때 이후로부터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침 아홉 시에 에코프로 요거 구만 이천오백 원 미만에서는 오늘 꼭 체결해 놓으셔라라고 아침 일찍 미리 보내놨던 건데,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 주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또 미리 좀 넣어놔야 될 게 있어요. 이게 뭐 다음 주에 뭐 익절을 하든지 말든지 할 수 있는 이번 주에는요 순환이 또 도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로봇, 바이오 지금 여기 써놨잖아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얘네들이 자꾸 도니까 이차전지 내에서도 지금 먹을 수 있는 게 에코프로로 끝이 아닙니다. 뭐 얘네 가게 되면은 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든지 아니면 뭐 레이크라든지 전고체 애들이 또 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지금 또 해야 될 게 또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에 추가적으로 알림이 또 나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에코프로 이런 식으로 가져갔었던 것도 엔켐 주주분들한테 지금 무료로 말씀드리는 그런 부분 드린 거니까 엔켐 주주분들 지금 조금 답답하실 수는 있어도 뭐 제가 엔켐 영상을 지금 쉬지 않고 계속 업로드를 하고 있잖아요. 게다가 이렇게 한 번씩 오만 칠천 원 구간에서 지난번에 바닥 잡고 이렇게 올라왔던 것처럼 엔켐 관련해서도 타점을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에코프로 내용 관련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알림 보내드렸었던 게 지금 이번 주에 지금 또 나가야 될 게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주 거는 진짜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뭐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도 이십이만 오천 원에 잡았었는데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제가 에코프로 보내기 전에 수요일날 보냈었어요. 수요일날. 지금 수요일날이 지난 십이월 삼일 지난주 수요일이죠. 이렇게 수요일날에도 아침 열 시 되기 전에 이거 현대오토에버 이십이만 오천 원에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차트만 보면 비싸 보이지만 쫄지 말고 들어가자라고 해가지고 제가 십이월 삼일날 말씀드린 그 위치가 지금 여기에요. 여기 이십이만 오천 원이 십이월 삼일 기준으로 이십이만 오천 원 그게 한 여기 이쯤이거든요. 근데 이제 하루 지나고 나서 다음날 목요일 해가지고 금요일에서 오늘 월요일까지도 이런 식으로 잘 갑니다. 중간에 저 같은 경우는 조금 털어내기는 했지만 이런 것들도 또 많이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대오토에버 이어서 이번에 에코프로 이런 식으로 좀 수익 가져갔었던 것처럼 다음 것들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언급들을 좀 드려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도 고정 댓글창에 적어놨으니까 여기 두 개 중에 하나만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그래서 네이버폼 링크 들어가셔서 저희 채널 구독 중인지 여쭤봐 놨으니까 구독 누르셨나요? 네, 구독자입니다. 요거 체크해 주시고 여기 밑에다가 엔캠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네이버폼 귀찮으시면은 어, 스마트폰에서 이거 클릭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저한테 문자 발송 처리가 되니까 요거 클릭해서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다음 거부터 알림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게끔 세팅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차피 저 같은 경우는 뭐 리딩방이라든지 뭐 소통방, 뭐 텔레그램방 요런 거는 안 해요. 그냥 이제 문자로 그냥 알림만 틱틱 보내드리고 뭐 하루 종일 많이 하지도 않습니다. 뭐 지난 십일월 달 같은 경우도 이거 제가 다 이제 보여드릴 수는 있거든요. 지금 엄청 많이 하긴 했는데 뭐 보시는 것처럼 뭐 많이 안 했어요. 뭐 지금 엄청 자주 보내지도 않고 뭐 엄청 마-, 자주 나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또 많이 또 가져가실 수 있게끔 수익률도 나쁘지 않게 또 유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또 다음 주부터 이번 주부터 나가는 것들도 무료로 진행할 예정이니까 고정 댓글창 이용해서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언급을 좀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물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